안녕하세요. 이룸랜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엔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와글와글 사파리의 다른 버전을 알려드릴 거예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린 친구들은 빨리 잘 못 찾아서 게임에 지거나 많이 속상해요. 그러면 한번 이야기들 해보세요. 얘들아, 어떻게 하면 너희가 카드를 빨리 잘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 친구가 의견을 냈어요. 엄마, 엄마, 바탕 색깔을 같은 것끼리 미리 놓고 찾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주사위에서 나온 색깔을 정해지면 빨리 동물만 빨리 그 색깔에서 찾으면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형이 낸 의견으로 지금 색깔별로 바탕화면 색깔별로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주사위를 던져서 한번 찾아보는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전 시간에 다 그냥 섞어놓고 한 거랑 어떻게 느낌이 드는지 한번 보세요. 자, 주사위를 던집니다. 노란 사자! 어때요? 훨씬 더 찾는 속도가 더 빠르죠? 빨간 뱀! 우와! 파란 원숭이! 파란 원숭이 여기. 또 여기 볼까요? 빨간 원숭이! 우와! 찾아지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느끼셨나요? 응. 엄마, 엄마, 그런데요. 저는요, 바탕화면 색깔 말고요, 동물들을 같이 모아놓고 찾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색깔로 모아놓은 거 말고요. 요번엔 동물로 모아놔서 한번, 그럼 어떤 게 더 빨리 잘 찾을 수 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동물별로 한번 모아놓도록 해보겠습니다. 동물, 6개의 동물이 있고요. 또 6개의 동물이 있어요. 자, 여기는 뱀 친구들만 이쪽으로 모두 모여라. 자, 이렇게 뱀, 여기는 거미 친구들. 아까는 우리가 바탕화면 색깔로 했는데 요번엔 동물들로만 모아보기를 하고 있어요. 같은 동물들끼리 같이 모이기. 자, 아까랑 조금 느낌이 다를 것 같죠? 여러분들도 한번 재미있게 진행해 보세요. 과연 어떤 게 더 찾기가 편할지. 자, 그럼 주사위를 이제 동물별로 모은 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알록달록 많이 섞였죠. 아까는 바탕화면이 같기 때문에 구역이 나눠져서 보였는데 요번엔 동물들이어서 이것도 찾기가 편한지 우리 한번 주사위를 던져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파란 코끼리, 파란 코끼리, 하얀 뱀, 빨간 코끼리, 또 하얀 사자, 초록 몽키. 와, 여러분 어떤가요? 지난 시간에 막 섞어서 했던 것보다 동물별로 나누거나 바탕화면 색깔별로 나누는 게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나누는 방법 중에도 저희가 이렇게 6개로 구역으로 나눴지만 또 나누는 방법을 다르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한 줄로 바꿔서 나눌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네모난 블록으로 나누는 것과 한 줄로 나누는 것, 어떤 방법이 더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이 한번 실험해 보세요. 이렇게 다양하게 조건을 바꿔서 진행해도 참 재밌는 게임이 와글와글 사파리랍니다. 다음엔 더 재미난 게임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올게요. 여러분, 안녕!